안녕하세요. 전이 재발 없는 세상을 추구하는 조종관입니다. 오늘은 수술 후 항암 치료가 필요 없다고 해도 전이재발억제 치료는 최소 일 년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마 초기암 수술 후, 어, 재발 위험률은 전혀 없을까요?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미국 암연구학회에서 이만 이십칠 명의 초기 유방암 환자를 십 년간 관찰을 해본 결과 초기도 일, 이 년 이내에 재발 위험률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아마 이 논문은 초기 폐암도 어, 수술 후 이 년 이내에 재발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을 보여줍니다. 뭐 일기 폐암이라고 해도 오 년 평균 생존율을 기준으로 뭐 일 에이, 어, 일 에이기는 이제 칠십오 퍼센트 정도, 일 비는 오십칠 퍼센트 정도로 나타났습니다. 또한 수술 후 이 년 이전에 재발하는 경우는, 어, 이 년 이후에 재발하는 경우보다 이후가 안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즉 오 년 생존율을 비교해 보니까 이 년 이내에 재발하면 이십이 퍼센트 정도, 이 년 이후에 재발하면 오십칠 퍼센트 정도로 나타난 것입니다. 어, 임파절 전이가 없는 초기 유방암의 경우에도 뭐 일, 이 년 사이에 재발 위험률이 가장 높습니다. 물론 임파절 전이가 있는 경우도 일, 이 년 사이가 재발률이 가장 높았습니다. 어, 초기암인데 왜 재발 전이를 하는 것일까요? 어, 수술의 한계 때문입니다. 어, 수술 후 미처 제거되지 못한 잔여 암세포가 존재할 수 있고요. 뭐 이런 암세포, 잔여 암세포들을 성장시킬 수 있는 환경, 즉 수술 후 염증성 그 성장 환경이 조성되기 때문입니다. 그 결과 이 잔여 암세포가 평균 이 년 정도 성장해서 재성장해서, 어, 전이, 어, 재발암이 이제 되는 것입니다. 홍삼 알지쓰리는 삼십여 종의 홍삼 사포닌 중에서 추출한 유일한 천연 항암 성분입니다. 홍삼 알지쓰리는 여러, 어, 연구 결과 수술 후 성장 환경 삼 대 요소인 면역을 강화하고 혈관을 억제하고 또 염증을 제거해서 잔여 암세포의 성장 재발 전이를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. 어, 전이 과정 중 알지쓰리의 역할을 살펴보면은 알지쓰리는 암세포의 변신을 차단하고 뭐 T세포 면역력을 이제 강화하고 성장 걸음이 염증을 이제 제거함으로써 잔여 암세포가 전이암으로 이제 발전하는 것을 이제 차단하는 것입니다. 뭐 수술 후 최소 일 년 동안은, 어, 잔여 암세포가, 어, 있다고 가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뭐 수술 후 잔여 암세포가 이제 있다면 이들이 평균 이 년 정도 성장해서 전이 재발암으로 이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막 수술 후에 전이 재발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수술 후 일 개월 사 주 이내에, 어, 전이 재발 억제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뭐 수술 후 사 주는 염증 기간입니다. 이 기간이 잔여 암세포가 가장 활발하게 분열 증식을 하는 소위 쓰나미 성장 기간이기 때문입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, 어, 전이 재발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수술 후에는 사 주 이내에 시작해서 평균 이 년, 최소 일 년 동안은 알지쓰리 등을 이용한 적극적인 전이 재발 억제가 필요합니다. 감사합니다.